안녕하세요. K-팝과 J-pop 소개와 관련 음악방송을 리뷰하고 있는 음악 커뮤니케이터 GodChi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보이즈플래닛의 멤버들의 경쟁력을 분석해 보려고 하는데요. 시간상 많은 멤버를 할 수가 없어요. 저도 다 하고 싶은데, 그래서 일단은 어제는 탑 나인을 했으니까 거기에 가장 가까운 멤버인 다섯 명, 그러니까 십 위에서 십사 위까지 멤버들을 보고요. 그리고 추가로 실력이 괜찮은 멤버들, 좀 언급하고 싶은 추가 멤버 한 열다섯 명까지 해서 총 스무 명 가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진짜 재미로 하는 거니까요. 과몰입 방지를 부탁드리고요. 제가 어떤 공신력이나 뭐 닌겐들을 이렇게 등급으로 분류하고자 하는 의도는 없으니까요. 이 방송 자체가 등급을 나눠서 표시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좀 얹혀가서 재미로 리뷰 방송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요로시쿠. 이거는 진짜 재미로
この番組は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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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の提供でお送りしま す。
근데 재미가 없다고? 고맙네. 자, 먼저 십 위는 박건욱이에요. 박건욱이 전 진짜 고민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일단 댄스 삼 점 오, 그리고 보컬과 랩을 포함해서 삼 이렇게 했습니다. 아직 요 방송에는 춤에 보컬이나 랩을 이 친구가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거든요. 근데 아마 그래서 박건욱이 전략적으로 지금 포지션 배틀에서 뭔가 저 보컬이나 랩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후반기에 한 방을 터트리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지금 감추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친구는 랩을 할 때도 보컬, 노래를 할 때도 양쪽에서 지금 발성을 제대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연습을 하면 할수록 실력이 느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좀 후반기 투표를 끌어올리는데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뻔하디 뻔한 그 love, yeah.
더 내놔봐.
Give me some more.
십일 위는 김태래입니다. 김태래도 저는 댄스는 이 점 오, 보컬은 쓰리 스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김태래도 요런 친구들이 전형적인 지금 케이팝 아이돌 트레이닝의 산물이라고 보여져요. 안무에서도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지만 아직은 이렇게 좋다가 좀 어려운 동작이 나오면 흔들리는 부분들이 나오거든요. 그래도 거의 쓰리 스타라고 생각하고요. 노래는 케이팝에 적합한 톤을 갖추고 발성도 갖추고 있어요. 여기서 실력이 점차 성장하면 좋은 보컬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때리고 미쳐 날뛰어 오늘 밤 찢어.
십이 위는 리키인데요. 저 리키가 숨은 댄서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댄스에 쓰리 스타, 보컬에 투 스타를 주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어, 리키가 보면 댄스에는 좀 힘을 많이 쓰는 스타일이라 가끔 흔들릴 때가 있는데, 여기서 강약 조절만 조금 익히면 거의 삼 점 오에 충분할 것 같고요.
Hey! Come inside now.
현재 방송에서 보컬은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요. 근데 발음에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마 이 친구가 그냥 자국어로 부를 때는 거의 보컬도 쓰리 스타에 가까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쨌든 지금 현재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으로는 투 스타에서 이 점 오 정도라고 보여집니다. 십삼 위인 이다을은 사실상 이야기할 게 별로 없어요. 제가 방송 리뷰를 몇 번 했죠. 아주 좋게 생각을 해도 둘 다 일 점 오, 그냥 겨우 안무 외워서 하는 상황이고, 노래도 랩도 그냥 목으로 하는 상태, 일에서 일 점 오.
너로 가득해 미칠 것 같아.
자, 십사 위의 금준현님은 댄스가 쓰리 스타이고요. 춤에 대해서 자신감도 있고 연습이 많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리고 노래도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 데이터가 많진 않기 때문에 이 점 오 스타로 할 것 같아요. 사실 노래도 좀 더 봐야 될 것 같지만 쓰리 스타를 줘도 될 것 같아요.
Yeah, we going do it right now, do it right now, baby. 이제부터 정신 차려.
다음은 십육 위인 하루토인데요. 하루토는 댄스 쓰리, 랩도 쓰리 스타라고 생각해요. 사실 캐릭터와 실력은 큰 차이를 보이지 않거든요.
오직 너만 빛나. Oh yeah. 다 내게만.
근데 이제 캐릭터를 두고 싸우는 것 같아요. 어, 하루토가 라우드에 나왔을 때를 보면은 사실 진짜 급성장을 했거든요. 놀라울 정도로. 그러니까 이 친구는, 어, 앞으로도 좀 기대가 되는 멤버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캐릭터죠.
Party to the sundown. 지금 이 신비로운 느낌은 뭘까? 완전 내게로 어서 before the sunrise.
그 다음에 십칠 위 유승원님을 볼게요. 유승원은 보컬은 삼 점 오 스타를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거의 보컬 능력은 지금 후이 그리고 제이 다음에, 그러니까 탑 쓰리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오늘 난 말야.
아주
그리고 안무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 다른 쓰리 스타에 비해서 라인이 이쁘진 않거든요. 근데 그래도 실력적으로는 이 점 오보다는 위라고 생각해서 쓰리 스타로 하려고 합니다. 안무가 지금 그냥 당장 데뷔해도 부족함은 없거든요. 그냥 이대로 데뷔할 수는 있는 멤버.
그렇지 어제금도 조금 꿨지. 내 신발을 신고.
자, 십팔 위에 있는 서원님은 안무 쓰리, 보컬 투. 안무에서 본인의 딱 스타일이 있어요. 그 베베 꼬는 본인의 느낌 때문에 약간 설렁설렁 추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진 않고 본인이 딱 임팩트를 주고 싶어하는 느낌이 있더라고.
아주 나이스. 기분 기분.
자, 십구 위에 안토니가 있는데요. 안토니의 안무는 이 점 오, 보컬은 투 스타를 주겠습니다. 안무가 전체적으로 괜찮아졌거든요. 근데 이 친구도 지금 어려운 동작으로 가면은 바타바타 좀 힘들어하고 있고요. 이 방송에서 보여준 보컬은 일 점 오 스타를 줘야 되는데 프로듀스 재팬에서 보여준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투 스타 정도는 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ためらいに立ち止まって 남이 찾아와도 내 하늘엔 오직 너만 빛나.
자, 다음은 이십이 위의 박한빈으로 가볼게요. 박한빈의 안무는 쓰리, 보컬은 니텐고 이 점 오를 주겠습니다. 춤을 출 때 본인의 버릇이 있거든요, 박한빈도. 저는 지금보다 관절을 좀 더 가동해서 쓰면 좋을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아직은 동작이 약간 작은 느낌이 있어요.
시간은 충분해 지금 우리.
Yeah.
눈치도 보지 마 그저 taste it.
Taste it.
내 비법은 색
보컬도 아직은 더 봐야겠는데 서브 보컬로는 본인의 파트를 맡기에는 충분할 것 같아요.
머리 네 손발이 이끌려 내게 이미.
이십구 위에 있는 왕즈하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왕즈하오가 댄서 사 스타, 보컬은 쓰리 스타라고 생각해요. 지금 남아있는 참가자 중에서 천관루이와 함께 그냥 최고의 댄서예요. 왕즈하오와 천관루이는 춤의 레벨이 다르다.
Take it off your face, mask off.
거기에 준수한 보컬 실력과 라이브 실력까지 겸비하고 있어서 제가 지금 가장 추천하고 있는 멤버죠.
누가 저 앞으로 가 you smile. 누가 you are.
자, 그리고 삼십삼 위에 있는 당홍하이도 제 생각보다 안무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안무를, 어, 한 쓰리 스타 줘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약간 애매해서 일단 안무 이 점 오에 보컬도 이 점 오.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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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Hey, 너무 아름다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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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노래도 이번에 확인해보니까 괜찮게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얼굴만 있는 친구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분량이 별로 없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안무나 노래 둘 다 괜찮아서 당홍하이를 조금 더 그 방송에서 집중을 해줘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들었어요.
여섯 번째 감각 tonight's the night.
자, 그리고 삼십오 위에 있는 콩도 안무 이 점 오에 보컬 쓰리 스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콩과 비교하면 당홍하이의 안무가 조금 더 낫거든요. 그래서 당홍하이의 안무 점수를 좀 더 줘야 될 것도 같은데 콩은 약간 몸이 많이 흔들리는 상태예요. 그래서 콩이 거의 이 점 삼에 가깝고 당홍하이는 한 이 점 칠 점에 가까울 것 같아요.
거칠어도 좋아 텅 감고 더는 숨기지 말아줘.
자, 그리고 삼십칠 위에 크리스티안이 있어요. 저는 크리스티안이 어쨌든 논란이 있기 때문에 논란에 가려진 실제 실력은 어떤지 보고 싶어서 여기에 넣어봤는데요. 사실 괜찮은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 춤을 출 때 어깨의 관절을 이 친구도 다 펴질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이 있지만 그 점을 감안하더라도 현재 안무 실력이 나쁘지 않고요. 보컬도 보여준 능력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둘 다 이 점 오 스타는 될 것 같아요.
Wanna come in?
자주 이제 들어가.
좁은 가시 이제
자, 또 누가 남았나요? 어, 라우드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였던 이해담 군이 있죠. 이해담은 안무에서는 삼 점 오, 보컬은 쓰리 스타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Mom calling me now.
근데 제가 라우드 때 뭐 이런저런 리뷰를 했었거든요. 그때도 이해담님의 이 좀 스타일, 본인의 보컬 스타일과 안무 스타일이 문제다, 실력보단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여기서도 실력은 좋아졌는데 그 스타일, 옛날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게 바뀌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십칠 위에 지윤서 님도 있거든요. 지윤서의 안무는 이 점 오, 보컬은 쓰리 스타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무를 할 때 약간 리듬이 없는 편인데 그래도 안무를 잘하는 편이고요. 노래를 할 때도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인데 저거는 저렇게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할 때는 뭐 어느 정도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노래 결과물도 나쁘진 않은 상태인데 앞으로 조금 더 뭐 좋아지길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터지도록 외쳐 멈칫 할 수가 따윈 없어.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요. 한번 결과를 제가 정리해서 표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현재 요런 상태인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냥 재미로 제 개인적으로 주관적으로 하는 이야기예요. 제가 생각한 별의 점수를 총점 순서로 바꾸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래도 김지웅은 안무가 괜찮아서 들어갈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역시 김지웅과 한유진, 김규빈은 실력보다는 비주얼 픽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왕즈하오, 뭐 박건욱, 유승언, 천관루이 같은 멤버들이 실력으로는 사람들이 지금 어, 누굴 투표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좀 추천할 수 있는 후보 멤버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 데이터로 보면 지금 보이즈 플래닛에 참가한 연습생들 안에서는 이제는 한국 멤버들과 외국 멤버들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것도 보여지네요. 이게 한국 시청자분들은 그냥 자유롭게 투표를 하시면 될 텐데요. 외국분들 중에서는 어쨌든 자국 멤버가 들어가길 원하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좀 생각을 잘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좀 단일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슬슬. 그래서 보면 중국은 이미 장하오가 있어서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왕즈하오가 선택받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만약에 앞으로 장하오가 만약에 삐끗하거나 뭐 대체자가 필요하면은 어, 왕즈하오가 어, 좋은 멤버가 한 명 더 있다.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본도 케이타가 있으니까 케이타가 유력 단일화 후보가 되겠죠. 그리고 베트남에서 당홍아이를 좀 밀어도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 이제 단일화 안 되나? 콩보다는 비주얼의 강점이 확실히 당홍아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순위가 너무 낮아서 뭐 힘들겠지만 저는 어쨌든 당홍아이가 탑 나인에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어쨌든 요건 현재까지의 무대를 본 거예요. 그래서 포지션 배틀을 거치면 조금 더 데이터가 정밀해질 것 같은데, 그래서 포지션 배틀이 지나면은 그때 한 번 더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개인적인 생각이고 재미로 한 거니까요. 재미가 없어도 전 재미로 한 거임. 그래서 앞으로도 방송을 재미있게 보시면서 리뷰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저에게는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